어, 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만덕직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당근하고 비트 씨앗 파종을 하려고 내려왔거든요. 어, 낮에는 더워서 좀 다섯 시 이후로 내려왔습니다. 음, 사 일 전에 심은 그 배추 모종이 어, 하나도 죽지 않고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음, 어, 다 좀 안착이 된 것 같아요. 쭉, 어, 이 꼬랑은 어, 부추, 어, 부산 사투리는 <laughs> 전구질하죠. 어, 오늘 점심때 수확해서 그 이웃분, 우리 그 만덕시장에 계시는 수구레 사장님하고 우리 사십 년 지기 우리 만덕 칼국수로 유명한 어, 아주머니한테 나눔을 하고 왔거든요. 어, 너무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어, 부추는 한번 먹, 어, 썰고 나서는 좀 거름을 좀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퇴비랑 또 복합을 좀 넣어줬습니다. 또 시, 시간이 지나면 또 올라오겠죠. 어, 잘 자라면 또 이것도 이웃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열흘 전에 어, 퇴비 넣고 어, 당근하고 어, 비트 심으려고 제가 미리 밭을 만들어 놨거든요. 어, 오늘 쭉 어, 정리해서 어, 반은 당근 심고 반은 비트를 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제가 그 강아지 어, 낳은 지가 한 오십 일째 되거든요. 어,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어, 대구에 계신 분입니다. 어, 다행히 인연을, 인연이 되어 이번 주중 어, 내려오신다거든요. 그래서 그 하늘이 암놈이거든요. 하늘이를 어, 순하고 억수 귀여워요. 사람도 잘 따르고. 그래서 좋은 분에게 분양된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. 아, 방금 어, 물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줄 뿌림 방식으로 세 줄로 쭉 했거든요. 어, 당근 반, 어, 비트 반. 또 잘 키워서 이웃분과 또 나눠 먹어야 되겠죠. 아, 늦게 시작했어. 어, 늦게 끝나니까 해가 전라하네요. 어, 노을이 질랍니다. 아, 농부의 땀은 보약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파이팅입니다. 하늘아, 하늘아, 하늘아.
하늘아, 하늘아, 하늘아.